주방의 혁신 이 세트, 완벽한 이 인 식사 세트로 즐거움을 더하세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제오닉 도시락통 밀프랩 나눔 반찬통 사 칸입니다. 이 반찬통 하나면 반찬 관리가 훨씬 쉬워져요. 사 칸으로 나눠져 있어 다양한 반찬을 위생적으로 보관 가능하고 전자레인지도 오케이. 게다가 비피에이 프리로 안전까지 챙겼어요. 냉장고나 식탁에 딱 적합한 크기로 이동도 편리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Sisem 깊은 이중냉면기 비빔밥 그릇 세트. 스테인리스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요. 이십 센티미터의 넉넉한 사이즈로 국물 요리나 비빔밥 담기에도 안성맞춤이에요. 이중 구조 덕분에 뜨거운 음식도 손으로 잡기 편하고 보온 및 보냉 효과가 탁월하답니다. 게다가 젓가락까지 포함된 네 세트 구성이라 가성비가 대박이에요. 설거지도 간편해서 정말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크라운포드 이 인 식기세트 십사 피스. 혼자 사는 자취생, 신혼부부에게 딱이에요. 밥그릇부터 찬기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식탁을 깔끔하고 세련되게 꾸밀 수 있어요. 도자기 재질이라 전자레인지에도 사용 가능하고 튼튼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색상과 디자인도 질리지 않고 고급스러워서 어느 테이블에나 잘 어울려요. 이 세트만 있으면 매일매일 멋진 식사가 가능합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